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 황태순입니다. 오늘도 경향신문 김경은 편집위원 모시고 한중일 문화산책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굉장히 보니까 오늘이 마침 삼월 이십칠일 이제 저녁 밤인데 나중에 또 선거와도 또 연관된 아주 재밌는 얘기예요.
네.
자, 지금 어, 미국의 얼마 전이죠. 최대 온라인 쇼핑몰에서 코로나십구를 소재로 한 티셔츠를 판매했는데 어마어마한 비난을 받았습니다.
중, 네, 중국으로부터 그랬죠.
예. 그 왜 그랬어요?
이게 이제 중국의 그 코로나를 이제 뭐 비아냥거린다 그럴까?
네. 네. 아니, 원래 취지는 뭐 응원한다는 의미 아니에요?
예, 근데 응원하는 것만이 아니라 또 조롱이나 뭐 희화한 것들이 있었어요.
예, 예. 네. 예, 예.
근데 뭐, 뭐, 차이나 바이러스, 또 뭐, 나는, 예, 나는 코로나 십구에서 살아남았다.
음, 차이나 바이러스. 우한 시티 투어. 음. 어.
뭐 이런 문구들을 옷에다가 이렇게 프린팅해서 이렇게 판 거예요.
예. 네네. 예, 예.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더군다나 인정하고 싶지 않은 일 아니었습니까?
<laughs> 그렇죠.
더욱이 저 양국이 이제 발원지를 놓고 뭐 이런 신경전을 벌이는 가운데 클린턴 대통령이 중국 바이러스, 아, 트럼프.
네. 트럼프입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아니, 그, 잠깐만, 좀 더, 조금 더 들어와 보세요. 이게 보니까 클린턴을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
아유, 생각 없이 말이 나와버렸습니다.
<laughs> 예.
도널드 트럼, 저기, 트럼프가 뭐 차이나 바이러스라고 이렇게 하고 하니까 발끈했죠.
네네. 네. 예, 예. 그렇죠. 안 그래도 오늘 삼월 이십칠일 아침에 조간신문을 보니까 재밌는 게 있더라고요. 중국에서 보니까 미국발 어떤 그 뉴스를 갖다 인용해서 계속 중국에서 지금 날리고 있는 게 뭐냐니까 영 번 환자를 찾았다는 거예요.
네, 예, 맞습니다.
그 영 번 환자가 여자 미군이라는 거죠. 미, 그 미군, 미군 여성인데, 여성 미군인데 지난해 시월에 우한에서 있었던 뭐 세계 뭐 군인 체육대회인가 거기 참석했던 사람인데 마침 그 여군이 근무하는 데가 우리로 얘기하면 그 세균전 준비하는 뭐 그런 데 근무하는, 아니 아니 미국에서.
음, 예, 우한 근처에. 아, 아, 음,
그래서 이 친구가 갖고 들어와서 우한이 오히려 미국의 피해를 봤다 뭐 이런 분위기다 보니까 미국과 중국이 그야말로 이제 그 신경전을 벌이는데 중국이 이와 같은 티셔츠 프린팅에 대해서 민감한 이유가 있다면서요.
아, 예, 민감하죠.
네.
천구백구십팔 년 얘기인데요.
네. 네.
그때 이 티셔츠의 프린팅을 금지하고 아예 판매조차도 못하는, 못하게 하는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예, 그렇죠.
그게 처음에 이제 그게 다 뭐 들어갈 때는 좀 애교스러운 뭐 I love you 뭐 아니면 뽀뽀해줘 뭐 이런 이제 조금 애교 섞인 이런 문구들을 이렇게 새기곤 했는데 그게 조금 더 지나면서 거기에다가 조금 저항 의식이 가미되기 시작합니다.
네. 예. <laughs> 예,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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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긋지긋하다. 어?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이 지긋지긋하다.
예, 예. 오늘만 있고 내일은 없다.
음, 음, 음.
뭐 이런 식으로 뭐 취하고 싶다.
음, 음.
이런 식으로 사회에 대한 어떤 불만, 또 공산당 일당 독재에 대한 어떤 불만을 이렇게 표시했죠.
비판. 네. 네. 예.
그러자 공산당이 나섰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프린팅 티셔츠는 어, 서양의 그 퇴폐적인 상품이다.
네. 예. 야.
이렇게 규정을 하고 이 프린 그런 문구가 있는 옷을 입는 사람들을 반사회적, 반당, 반국가적인 사람으로 규정을 하고 처벌에 나섰습니다.
예. 네. 네. 음. 음. 갑자기 그 말씀하시니까 제가 처음에 학교를 졸업하고 처음 한 이, 삼 년 근무했던 데가 대림산업입니다.
예.
대림산업은 아시다시피 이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우리나라 이제 중동 건설 붐의 주역 중에 빅쓰리 중에 하나죠.
네, 그렇죠. 네.
그때 우리 선배들한테 이야기 들어보니까 아무 생각 없이 사우디아라비아 들어가는데 티셔츠를 입고 들어간 거예요. 이게 뭐라고 썼는 줄 알아요?
예, 어, 어.
Jesus, Jesus Christ Superstar. <laughs> 그래요. 아니, 실화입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 노무자들이 막 들어가니까 아무 생각 없이 처음에 들어가다가 음. 티셔츠에 우리는 의미 있게 Jesus Christ Superstar 쓰고 들어갔는데 그게 딱 그 저 사우디아라비아 공항에서 거기 가면 종교 경찰이 있습니다.
음, 아, 음,
경찰보다 더 무서워요. 종교 경찰한테 잡히면은 최소한 육 개월 동안 지하 감방입니다. 자, 그런 일도 있었는데 이와 같이 자신의 가치관이나 정치적 견해를 표시, 표현하는 슬로건 패션이 우리나라에서는 아주 흔하잖아요.
음. 예, 흔하죠.
네.
더군다나 지금은 그 소비 자체도 개성화되고 또 자기의 신념이나 이런 것들도 표현하는 상품들이 비단 옷뿐만 아니라 뭐 가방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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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네. 예, 예.
근데 이제 사회적인 이슈라든지 아니면 정치적인 신념을 또 옷에다가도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게 이제 저희 학교 다닐 때도 있었어요.
네. 맞죠. 맞아요.
예, 그 체게렐라 옷, 그 게바라, 아, 오늘 이렇게 자꾸 발음이 세지.
체게바라. 그야, 어, 어, 체게바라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촥 해갖고 이렇게 베레모 쓴 거 이렇게 음, 음각해갖고 어, 입고 다니면서 그러면 좀 있어 보였죠.
예, 예, 좀 이념이,
음. 예, 예.
어? 근데 우리나라에는 그래도 가장 그 큰 빅히트를 했었던 그 옷은 그래도 노무현 대통령 옷이 아니었나 싶어요.
네. 네. 아, 이제 기억나요.
예, 예,
바보 노무현, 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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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림 그렸던 거. 예, 예.
예. 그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그 천구백구십구 년이죠.
네.
사망한 게.
이천구 년입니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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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뭐, 뭘 잘못 잡수셨어.
이천구 년. 그러네요.
천구백구십, 예, 천구백구십구 년은 우리 김경훈 기자 영남일보 있을 때입니다.
디제이 때네. 예.
<laughs>
그게 아무튼 이천구 년에 돌아가셨는데 그때 한 사람이 글씨, 그러니까 노무현 하면 떠오르는 그 단어들을 모집했습니다.
예. 네. 예, 예. 네네. 네. 네네. 예, 예.
그게 서른일곱 개였는데 그 글자를 가지고 초상화를 만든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렇죠. 기억나요.
타이포그래피를 한 거예요.
예, 예.
그거를 이제 노무현의 추모하는 뜻에서 그 몇몇 신문에 그 광고를 게재를 했습니다.
예. 네. 네. 아니, 뭐 정확히 얘기해요. 그때 뭐 김경훈 기자 몸 닦고 있는 경향신문이죠. <laughs> 그래, 그래요.
예. 그래서 그게 이제 돌아가신 지 칠 주기 되던 해에, 예, 노사모를 중심으로 해갖고 젊은이들이 노무현을 추모하는데 그, 어, 저 타이포그래피 돼 있는 그걸 이제 그림을 그린, 어, 옷을 입고 그 참가를 했죠.
예. 예, 이천십육 년입니다. 예. 네. 네네. 네. 음. 네네. 네.
근데 늘 이제 그것이 돼가지고 해마다 또 뭐 강풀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또, 어, 재능 기부를 해서 그린 그림을 인쇄한 옷이 만들어지고 매년 또 새로운 노무현의 그 옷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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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예. 예.
근데 또 재밌는 건 늘 작용과 반작용이 있게 마련 아니에요.
아, 그, 아, 세상이 제가 그래요.
예.
빛과 그림자가 있고, 그다음에 작용과 반작용이 있는 거죠.
예. 예. 노무현, 노무현 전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는 그 어떤 또 회사인지 뭐 해서 그 그림을 코알라하고 노무현 대통령을 합쳐서 노알라를 이렇게 디자인해서 그걸 또 판매를 해서 또 이제 뭐 한바탕 논란이 벌어지고 했죠.
네네. 예, 예. 네. 아야, 기억나요. 그러니까, 그래요. 예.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 그런 일이 있었던가 하면 이제 그 이천십칠 년인가 십팔 년 전 기억이 정확치 않습니다만은 우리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지민군, 지민군이 보면 티셔츠 한번 입었다가 일본, 일본 아사히 티비 등으로부터 박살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게 이제 재작년이죠. 아, 이천십칠 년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근데 마침 그때 아사히 티비에 우리 뭐 방탄소년단들이 이제 출연을 하게 약속이 돼 있었는데, 지민군이 그 소속 멤버인 지민군이 그 늘 일상으로 입는 옷 중에 하나가 그 광복 그 티셔츠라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네, 네. 예, 예.
근데 그 옷에는 원폭이 터지는 장면하고 또 우리 백성들이 이제 해방을 맞아가지고 만세 부르는 이제 그림이 그려져 있고 또 이제 뭐, 예, 뭐 liberation이라든지 Our History Korea 또 뭐 patriotism 뭐 이런 글자들이 쓰여 있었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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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기다 띄워 올리, 올리겠습니다. 사진을. 예. 뭐, 예, 네, 뭐, patriotism, 예. 네네.
그랬더니 일본의 우익에서 저것은 어, 해방의 티셔츠가 아니라 원폭의 티셔츠다.
네. 네. 뭐 일본을 조롱하는 것이다.
예, 이렇게 명명하고 이건 어, 가만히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니다 그러면서 아사히 티비 등을 맹 공격을 했죠.
네. 음. 네. 네.
거기에 주로 나선 것들은 그래도 이제 저 대단한 신문이라기보다는 뭐 스포츠 신문이라든지 연예 잡지라든지 이런 데서 아주 아주 뭐 요란하게 떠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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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거기에 그 팬덤, 그 아미, 우리 비티에스의 아미들이 감히, 가만히 있겠습니까?
네. 네. 그 저, 이 아미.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이제 아미들이 그 에스엔에스에서 결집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아미들의 결집 현상을 그 로이터나 씨엔엔이나 이런 데서 방영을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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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서 일제 강점기의 실상이 에, 어떤 것이었으며 또 그 후로도 일본이 한 번도 진정한 사과를 한 일이 없었다는 사실까지 만천하에 알려지게 되는 일이 있었죠.
네. 네. 예. 네. 반성하자고. 음. 그렇죠. 갑자기 이제 그 말씀하시니 생각나네요. 몇 년 전 꽤 됐습니다만은, 그저, 그러니까 김두한의 외손자가 되죠. 김두한 선생의 외손자가 되는 송일국 씨라고 있습니다.
네, 네,
송일국 씨가 예전에 보면 그 도마 안중근 그 연극인가 나와 뮤지컬이죠.
음, 예,
뮤지컬인가 나왔다고 그래갖고 일본 일본 친구들이 참 모질게 <laughs> 보면 송일국 씨를 갖다가 핍박을 했죠.
예.
못 들어오게 핍박을 하고 입금지하고.
입국도 못했죠.
<clears throat> 원래 일본 사람들은 속이 좀 좁습니다. 그래요. 그 속 좁은 일본 사람들에게 일본 묻고 싶은 게 일본에는 그러면 과연 티셔츠 프린팅이 있나요?
물론 있죠.
네네.
있는데 그래도 일본 사람들은 자기 표현하는데 적극적이지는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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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일본 사람이 왜 이렇게 그 좋아.
따라하는 거는 뭐 제가 언제 한번 그때 마침 일본에서 이제 담배를 길거리 담배 피기를 금지했거든요.
예. 네. 네네.
우리보다 훨씬 먼저 했는데 길거리에 그냥 이렇게 박스를 쳐놓고 이제 거기서만 피도록 하는데 바깥에서 피는 사람이 없습니다.
네. 예. 예. 음.
근데 어떤 한 사람이 신주쿠역인데 그 공사를 한창 하고 있었어요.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어, 그, 건, 그 자재들이 쌓여 있고 그래서 김모뚱이나 조금 지저분하더라고요.
네네. 예, 예.
거기에 어떤 한 사람이 피니까 쭉 쫓아가갖고 다 펴요.
음.
여자 남자 할 거 없이. <laughs> 그런데 예, 자발적인 그런 건 없었고 그 저 밴드 더 크래시라는 이제 영국의 유명한 이제 브랜드 회사가 그 그 옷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에서 카미카제 티셔츠를 만들었습니다.
자신이 없는 거지. 자신이 없는 거죠, 뭐 그러니까. 네. 예, 예. 네네. 음. 네네.
그것은 천팔백팔십이 년, 아, 천구백팔십이 년, 아, 자꾸 새네요.
팔십이 년. 예. 오, 오, 오늘 저 보니까 김경은 기자가 타임머신 타고 오신 것 같아. 연도를 헷갈리셔.
예, 포클랜드 전쟁이 있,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 전쟁에 대한 어떤 반전의 이미지를 여러 가지의 칼라의 옷으로 이렇게 표현해냈거든요.
반전. 음. 음. 네네.
그 중에 하나가 일본의 그 저 카미카제 군부대 사람들을 이제 디자인하고 이런 그 또 거기다 욱일기도 집어넣고 이런 이제 그 옷을 디자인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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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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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도 그 의식 있는 사람들은 반전에 에, 동참하는 그런 뜻으로 그 옷을 입었죠.
네. 네.
그러나 뭐 대유행을 했었던 것은 아니고 어, 나름대로 그래도 그걸 꼽을 만한 것으로 카미카제 티셔츠를 골라봤습니다.
음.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보면은 그 저 존 레논 그 부인이죠.
예,
오노 요코인가요?
예,
오노 요코. 그 오노 요코가 보면 그 참 뭐 히피예요. 그 여자가 원래 히피고 존 레논도 그 오노 요코 히피에 빠져갖고 보면 예전에도 보면 모자에다가 보면 무슨 뭐 반전 뭐 이런 거 쓴 거 쓰고 노래 부르고 하는데 어쨌든 그래서 많은 사람이 비웃었죠.
예, 예, 예.
근데 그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히피 원래 그 티셔츠 프린팅은 히피 문화 아니에요?
아, 그 물론이죠.
네네.
근데 그때 그게 뭐죠? 그 펑크록이라고 왜 찢어진 청바지 입고 가죽 잠바 입고 했는데 거기에 하나의 소품으로 이 프린팅 티셔츠를 입었습니다.
예예. 그래요. 그러니까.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물론 청 그게 이제 그 히피 문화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초까지 이제 그 대유행이었는데 그땐 아무튼 반전 또 뭐 뒤에는 이제 환경 문제까지 이렇게 확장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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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그런 히피 문화에서 발달이 됐지만 개인적인 개성을 또 중시하고 또 이런 또 문화적으로 어떤 자기의 신념이나 어떤 칼라, 정치적 칼라 이런 것들을 드러내는 일들이 이제 생기게 되면서 이제 보다 다양해졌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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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에 이제 기업들도 아주 거대한 이제 브랜드를 가진 기업들도 이제 동참하게 되는데 대표적인 게 구찌입니다.
예. 네. 네.
작년, 예, 구찌.
구찌? 어, 구찌.
예, 작년에 뭐 그, 그 뭐죠?
음.
Go Free Fur라는 캠페인을 해서 자기네들은 이제 동, 동물 학대를 하지 않는다.
Go free fur. 예. 네. 동물 가죽, 동물 가죽 안 쓴다. 아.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가죽이라든지 가죽 털을 쓰지 않겠다 하는 이런 운동을 하고, 특히나 또 이런 사회 공헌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소비자들이 관심이 많으면서 구찌만이 아니라 여러 기업들도 그렇게 동참을 하고 환경운동이라든지 이런 것을 의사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 음, 네. 음. 네. 그래, 이제 흔히 우리 이제 히피 문화하면 육십팔 세대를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육십팔 세대. 당시 프랑스에서 폭발했고, 그 다음에 영국에서는 힙, 그 먼저 그 당시 비틀즈가 나오고, 미국에서도 뭐 반전이 나오고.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내걸었던 슬로건이 Make Love, Not War예요.
네. 예.
그러니까 사랑합시다. 전쟁하지 맙시다. 내가 퀴즈 하나 낼게요.
예.
전쟁을 가장 싫어하는, 아니, 전쟁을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누군 줄 아세요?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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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룹이지.
누구냐고 물어보는 겁니까?
사람, 그러니까 뭐 특정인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어떤 류의 사람들이 전쟁을 가장 싫어할까요? Make love, not war라며요. 음. 군인입니다. 역설적으로 군인들이 전쟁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왜? 전쟁의 참상을 알기 때문이죠. 저는 이 히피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좀 저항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뭐냐, 이 사람들이 입으로만, 음. 입으로만 사랑합시다, 뭐 합시다. 이 사람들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반전하다가 반전 이제 전쟁이 끝나니까 또 새로운 대상을 찾아야 되잖아요. 네. 그 다음에 그린피스니 뭐니 하면서 환경 얘기하고, 우리나라에서 어떤 일이 있었어요? 그래, 도룡뇽 살리자고, 도룡뇽 살리자고, 어, 케이티엑스 경부철도선 끊어낸 게 바로 환경론자들입니다.
예.
음. 그다음에 제주도 가면은 뭐 구럼비바위? 구럼비바위를 지키기 위해서 그다음에 제주 강정마을에 해군기지를 갖다 두지 말자. 그 사람들이 얼빠진 사람들이에요. 제가 보았을 때는. 말이 됩니까?
오히려
전쟁을 갖다 오히려 촉진하고 있는 거죠, 그 자들이. 아니, 분명히 적들이 있고 적들이 있으면 노무현 대통령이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보면 제주 강정마을에 해군기지가 있어야만이 그래도 우리의 보급선과 공급선을 지킬 수 있다. 그래서 진행을 했는데 같은 계열이 있는 사람들이 반대하면서 말은 좋아. Make love, not war. 죄송합니다만 전쟁을 가장 싫어하고 전쟁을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바로 군인입니다. 왜? 전쟁하면 자기들이 제일 먼저 죽기 때문이죠.
그렇군요.
네. 아니, 갑자기 열받네. 그래요. 이제 갑자기 이제 오늘 아까 처음에 모두에 말씀드렸던 대로 역시 요즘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뭐 선거 때마다 이제 좀 이제 오늘 이십칠일 오늘 조금, 조금 전에 등록이 마감됐겠네요. 그리고 사월 이일부터 다음 주 목요일부터 본격적 선거운동이 시작됩니다.
네. 음.
그러면 선거운동하면 똑같은 옷에 이름 새겨갖고 후보자 운동원들이 이제 이거 하잖아요.
운동원들이, 예.
자, 역시 티셔츠 프린트, 프린팅 티셔츠는 선거에 빠질 수 없는 소품이죠.
예. 뭐 그렇게 됐습니다. 제가 그래, 여기 오기 전에 그 이제 인터넷 마켓에 들어가 봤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그때 쇼핑하우라는 그 곳이 있던데, 거기서 이제 선거 운동 티셔츠 이렇게 이제 그 글자를 넣고 타, 쳐봤더니요.
네. 네네. 네. 네. 네, 네. 네.
무려 삼백칠십이 개의 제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빠뜨릴 수 없는 이제 소품이 됐다는 거죠.
왜? 그래요.
근데 최초에 이제 이 티셔츠, 프린팅 티셔츠를 가지고 선거 운동을 한 사람은 역시 미국인데 천구백사십팔 년 그때 어, 저 듀이가 그 공화당 후보였는데 자기의 얼굴을 새긴 티셔츠로 이 운동을 어, 해서 아무튼 그 뒤로 지금은 뭐 어느 나라 어느 선거에서도 이 프린팅 티셔츠로 선거 운동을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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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토마스 듀이. 예, 예. 네. 음. 네네. 어. 네. 다 하죠. 음. 네. 그래요. 근데 이제, 이제 애청자 여러분 듀이 하면 잘 이제 감이 안 오시겠지만 듀이가 미국 역사상, 그러니까 라이프 역사상 가장 유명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니까 그때 현직 대통령은 트루먼이었어요.
예, 그렇죠.
트루먼인데 그 전날까지 선거운동이고 뭐고 모든 걸 해서 무조건 듀이가 이기는 거야.
예.
듀이가 이기는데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 뉴욕 타임즈인가 뭔가 이제 트루먼은 민주당이잖아요. 보니까 <laughs> 사상 최대 오보라고 그러는데 듀이가 이겼다 하는 걸 갖다가 꺼내들고 트루만이 활짝 웃는 게 나옵니다.
예, 고, 예, 예. 아, 예.
봐라, 너희 틀렸지?
예.
그게 바로 그 사람이 바로 듀이입니다. 그러니까 듀이가 사실은 대통령이 될 뻔하다만 사람이에요.
두 번 나왔더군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음.
근데 사십팔 년에 그 보면은 유-, 유명한 <laughs> 그 트루만이 그래서 듀이가, 듀이가 승리했다는 그 신문을 들고 음. 그야말로 파안대소하는 그 사진은 그건 세계 역사상 길이 남는 사진입니다. <laughs> 자, 그래요. 마지막으로 자, 이제 우리 그 언제부터 티셔츠를 입기 시작했나?
아.
우리 티셔츠 하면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동그랗 파진 거 티셔츠, 이것도 티셔츠고 라운드 티셔츠 입고 한데 티셔츠를 언제부터 입었을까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역사가 무척 짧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십구 세기 말까지만 해도 이게 이제 그 속옷인데 이게 그 상하의가 떨어져 있지도 않았어요.
오. 네, 네. 네네. 붙어 있는 거. 우리 서부 영화 보면 나오잖아요.
곧, 예, 예,
보면 서부에 사는 아이들은 아래서부터 하나가 한 통이더라고요.
예. 그거, 예, 그게 이제 Union Garments라는 그런 옷인데 주로 군인들이 이 보급품이었습니다.
공군, 공군 무슨 파이롯 복장 같이. 어, garments, 예, Union garments. 예. 예, 예. 네네.
군인들에게 주는 보급품이었고 광부나 농부나 이런 분들도 많이 입었었던 옷인데 이제 그, 어, 스페인하고 미국 전쟁이 있었을 때, 예, 그때 미군에게 이게 떨어진 옷, 상하의가 떨어진 예, 속옷을 지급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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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십구 세기 말에 있었죠. 예. 음. 아, 아래위가, 어. 아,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속옷으로 입었, 입었던 것인데 그것이 이제 뭐 색깔도 집어넣고 모양도 내고 이러면서 속옷이 겉옷이 되는 거예요.
네네. 음, 음, 음. 아하.
그래서 처음에 이게 티셔츠라는 그 단어가 나온 거는 천구백사십이 년입니다.
네. 네.
이게 얼마 되지 않았고요.
아, 그렇구나.
예. 그리고 영화에서 이게 처음으로 이 에, 티셔츠가 등장하는 것은
네. 칼라, 칼라 프린팅, 아, 프린팅 티셔츠죠.
예, 예.
예.
그것은 오, 오, 오즈의 마법사
오즈의 마법사. 예. 이,
그거라고 하네요.
그래요.
천구백삼십구 년.
예, 아이고, 참, 오늘 뭐 티셔츠, 티셔츠 갖고도, 티셔츠, 프린팅 티셔츠 갖고도 할 얘기가 많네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자, 오늘 타임머신 타고 오시느라 정신이 오락가락해서 연도가 왔다 갔다 한 김경은 기자, 김경은 저 편집위원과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감사합니다.